홍콩과 대만에서 테라스탈 페스티벌의 발매와 함께 세 가지 특별한 제품들이 발매됩니다. 이브이즈의 promo 카드가 세 장씩 짝을 지어 발매되는 Happy Combination, Collect Card File Combination 이브이 Family, Special Combinations 이브이 Family입니다. 각 제품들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Happy Combination입니다. 정식 발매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 일입니다. 가격은 백이십 홍콩 달러이며 한화로는 약 이만 삼천 원입니다. 제품의 구성은 이브이즈 promo 카드 세 장과 테라스탈 페스티벌 세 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홍콩판 테라스탈 페스티벌 한 팩의 가격이 사십 홍콩 달러이므로 세 팩 가격에 promo 카드도 증정되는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세 가지 버전으로 발매됩니다. 각 제품마다 세 장의 이브이즈 promo 카드가 수록됩니다. Happy Combination 이브이, 리피아, 글레이시아의 promo 카드입니다. Happy Combination 에브이, 블래키, 님피아의 promo 카드입니다. 이브이즈 중 인기 많은 블래키와 님피아가 함께 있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Happy Combination 샤미드, 주피썬더, 부스터의 promo 카드입니다. Happy Combination에 수록되는 이브이즈 promo 카드는 일러스트는 테라스탈 페스티벌의 카드와 동일하지만 홀로 처리가 다른 새로운 버전의 카드라고 하네요. 두 번째 제품은 Collect Card File Combination 이브이 Family입니다. 정식 발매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 일이며 정가는 백오십 홍콩 달러로 한화로는 약 이만 구천 원입니다. 제품의 구성품은 이브이 promo 카드 한 장, 컬렉션 파일 한 개, 테라스탈 페스티벌 두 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ollect Card File Combination 이브이 Family 제품에 수록되는 이브이 promo 카드입니다. 이브이의 promo 카드 역시 특별한 홀로 처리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해당 카드는 일본에서는 스타트 덱 제너레이션즈로 진행하는 배틀 대회 참가 promo 카드로 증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컬렉션 파일입니다. 컬렉션 파일의 앞면과 뒷면에 이브이즈들로 꽉 채운 예쁜 컬렉션 파일이네요. 마지막으로 Special Combinations 이브이 Family입니다. 발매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 일입니다. 정가는 삼백오십 홍콩 달러이며 한화로는 약 육만 칠천 원입니다. Special Combinations 이브이 Family의 주요 구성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브이 promo 카드입니다. 해당 카드는 북미에서 발매되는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에 promo 카드로 수록되었고 일판으로는 발매되지 않았던 카드입니다. 이브이즈 카드 sleeve와 deck case입니다. 일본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대시 이브이즈라는 시리즈로 발매되었던 deck case와 sleeve인데요. 다시 수록되었네요. 그 외 카드 keychain, 이브이즈 카드 보관함, 테라스탈 페스티벌 다섯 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콩과 대만에서 발매 예정인 테라스탈 페스티벌의 특별 제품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북미와 일본에서 발매되었던 promo 카드를 특별 제품 속에 포함시켜 주었네요. 한국에서도 테라스탈 페스티벌 발매 때 비슷한 제품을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